혜연 씨가 앙부셔를 꽉 물거나 아니면 내가 꽉 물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오늘은 음정이 정말 어려운 도샵, C 샵 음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도샵, C샵.
튜닝을 할 때 음을 맞출 때는 어떤 음으로 보통 튜닝을 할까요? 저랑 레슨할 때 딱 들어오시자마자 자, 그렇죠.
예, 솔, 솔, 솔. 아, 예.
네, 솔 음정. 우리 피아노로는 B 플랫, C 플랫 음으로 보통 튜닝을 해요.
음. 음.
그런데 이렇게 오케스트라나 이렇게 현악기랑 같이 이제 연주를 할 때는 이제 국제 표준음이라 그래서 A음, 라 음으로 보통 튜닝을 하기도 해요.
와.
그러면 우리 색소폰으로는 F 샵, 파 샵으로 튜닝을 하곤 하죠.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무슨 음?
솔.
그렇죠. 튜닝음 솔로, 피아노, 콘서트 C 음으로는 B 플랫, C 플랫 음으로 튜닝을 하곤 합니다. 이제 그것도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런데 연주를 할 때 <laughs> 음정이 어려운 음으로 우리가 C 샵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어.
밑에 도샵 말고 로우 도샵 말고 우리 중간 도샵, 악기의 키를 아무것도 누르지 않은 음을 도샵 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 그럼 여기만 이렇게 있고?
그렇죠.
아, 그럼 당연히 손가락 구조상 어렵겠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악기가 초심자들이 흔들릴 수도 있고, 음, 어, 위치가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음정이 어려운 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응. 응. 아. 예.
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게 처음에 악기를 잡으신 분들이 악기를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야 되나 골반에 걸쳐야 되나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데 가장 바른 자세는 우선 양발을 어깨 너비를 벌려준 채로 음, 악기를 내 몸에 맞춰주실 수 있어야 돼요.
벌리고. <clears throat>
악기에 맞춰가시면 안 되고 내 몸에 악기를 맞춘다 생각하시고 연주를 해주셔야 돼요.
예.
자, 왼손을 약간 앞으로 이렇게 미는 듯하게 검은 부분에 엄지손가락을 댄 채로 이렇게 세워줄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네, 그럴 때 우리 그렇죠.
이렇게. <laughs>
오른손을 만약에 열중쉬어를 한 자세에서도 악기가 편안하게 지탱, 네, 고정이 될 수 있어야 돼요.
고정이. 예.
그러면 악기 벨 부분 밑에 부분에 네, 여기 올린 부분 있죠. 악기의 밑둥 부분을 오른쪽 골반 쪽에다가 고정을 시켜주세요.
네.
그리고 왼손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밀듯이 앞으로 약간 이렇게 밀듯이 검은 부분에 엄지손가락을 대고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밀듯이. <clears throat> 고정.
오른손 열중쉬어 하고 있어요?
네.
좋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도 앙부셔를 불었을 때 악기가 이렇게 고정이 될 수 있어야 돼요. 한번 시라솔 한번 불어볼까요?
그렇죠. 손가락만 조금 더 가까이에서 해볼게요. 자, 그렇죠. 그, 네, 잘했어요. 이런 식으로 악기가 왼손으로 이렇게 받쳤을 때 고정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자세를 우선 만들어줄 필요가 있어요.
예.
그리고 나서는 오른손은 앞으로 해서 손목을 골반 쪽에다 걸치지 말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엄지걸이에다가 오른손 엄지를 살짝 걸어준 채로 운지를 편하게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아, 예. 아, 예.
알겠죠? 이게 가장 <laughs> 바른 자세이기도 해요. 자, 이 상태에서 소리를 내주면 음정들이 그래도 바르게 날 수 있을 거예요.
예, 혹시 얘도 삐딱해진 것 같은데 이거 살짝 돌려줄까요?
네. 그러면 그렇죠. 얼굴이 삐뚤어지지 않게 마우스피스를 일자로 입 쪽으로 들어가게 만듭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내가 생각했던 각도랑 조금 달라지긴 해요.
조금 움직일 수 있겠죠.
음.
그죠? 네. 그래서 악기가 불다 보면은 이 밑동 부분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clears throat>
가운데로 자꾸 이렇게 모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악기 키 자체가 살짝 옆으로 돌아가게끔 붙어 있기 때문에 바른 자세를 보면 마우스피스 기준으로 살짝 오른쪽으로 사선으로 기울어져 있죠. 이제 그거를 꼭 지켜주기 바래요.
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음정이 어려운 도샵음을 한번 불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왼손 엄지손가락을 검은 부분에 대고 나머지 손가락들을 키에 얹어놓은 채로 누르지 말고 얹어놓은 채로 불러줘야 손가락이 좀 더 안정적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얹어놓은 채로 누르지 말고. 네. 예.
불 때 빡! 이렇게 손가락 펼치면 악기도 움직이고 음정도 불안해질 수 있어요.
<laughs> 음. 예.
자, 요런 채로 음정 도샵 음을 한번 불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예.
소리가 너무 안정적이죠? 다시 한번 갈게요. 시작! 자, 첫 번째는 음정이 우리가 맞았는데 점점 음정이 달라지고 있어요. 어떤 차이일까요?
점점 높아지나 봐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 <laughs> 태연 씨가 앙부셔를 꽉 물거나 아니면 내가 꽉 물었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그죠? <laughs> 범인을 찾아봅시다. <laughs> 자, 다시 한번 도샵음 내보도록 할게요. 시작! 어, 네. 아, 마지막에 음, 아! 이렇게 해주는 소리 들었죠? 음, 요렇게 연주를 하게 되면 마지막에 습관이 들어서 나중에 곡 연주할 때 멋지게 막 연주해놓고 마지막에 우와! 이렇게 하게 되면 관중들의 집중력을 흩어놓을 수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음정은 빵 예쁘게 마무리해주는 걸로 습관을 들이도록 하세요.
아, 예. 예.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 나와 있는 악보에서처럼 도샵, 레, 도샵, 레를 반복해서 네 박자씩 불어보도록 할게요.
예.
알겠죠? 근데 이 음정들을 연습하기 전에 우리 튜너, 요즘에는 핸드폰 앱, 어플리케이션으로 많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가장 나한테 맞는 튜너를 놓고 음정을 체크하면서 연습을 하도록 해요.
네.
알겠죠?
예. 음.
도샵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레 쉬었다가 도샵 그렇죠. 레 한 번 더 도샵 레 도샵. 자꾸 악수하려고 이렇게 손을 벌리는데 키 가까이에 손가락 얹어주고 하도록 해요.
예.
자, 한 번만 더 연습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넷, 셋, 넷, 레, 쉬고, 도, 그렇죠. 레, 셋, 넷, 도샵, 잘한다. 레, 마지막, 도샵. 너무 잘했어요. 자, 음정이 어려운 C 샵에 대해서 오늘 한번 연습 방법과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자, 요거 음, 이번 주에 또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주기 바랄게요.
네.
알겠죠? 오늘 음정이 어려운 C 샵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연습하실래요?